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정핏입니다. 제가 올해 한국체육대학교를 졸업했고 군유학을 제외하고 이제 휴학 없이 대학생으로 다니면서 항상 이제 트레이너와 피트니스 대회를 병행하면서 생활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체대 입시생분들이 저한테 가끔 이제 디엠이 오셔가지고 여러 가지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피지컬백에서도 체대생으로 이렇게 많이 어, 나가다 보니까 그 후로도 이제 좀 연락이 좀 오셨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체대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어떤 말씀을 드리면 좋을까를 고민해 보면서 제가 받았던 질문들을 또 포함해서 몇 가지 제가 추려봤거든요. 첫 번째는 미술대학이라든지 이런 체육을 포함한 예체능 계열의 이제 학과들은 보통 전과목을 보지 않는 경우가 많잖아요. 제가 정시로 체대 입시를 하다 보니까 정시에 대한 경험을 토대로 많이 말씀을 드릴 것 같은데, 대학과 이제 학과마다 국어 영어만 본다던가 뭐 국수영만 본다던가 국수영 중에 뭐 한두 개, 탐구 중에 한 개, 뭐 이렇게 다양하게 과목을 잘라서 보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목표하는 대학에, 내가 목표하는 학과에 평가하는 과목만 공부를 하면서 이제 고삼 때 준비를 하다 보면 어, 생각처럼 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게 좀 위험한 것 같아요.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고삼 때는 부산대학교를 목표로 했었거든요. 근데 국어 영어만 입시에서 평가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수학을 좀 좋아하고 이렇게 했는데 국어 영어에만 이렇게 투자를 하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수학은 수학대로 점수가 내려가고, 그렇다고 국어 영어가 엄청 열심히 잘 되지도 않는 것 같고, 좀 더 운동을 열심히 하는 거에 더 포커스 되면서 공부를 좀 많이 내려놨던 것 같거든요. 그게 저희 운동도 마찬가지잖아요. 나는 어깨 가슴만 좋아질 거야 해가지고 어깨 가슴만 운동을 한다고 해서 확 이게 어깨 가슴만 좋아지지 않거든요. 뜻대로. 모든 부위의 운동을 열심히 할 만큼 피트니스나 웨이트 문화에 발을 탁 들여야 몸이 제대로 좋아지고 더 열심히 하게 되고 더 발전이 있는 것처럼 공부도 좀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국어 영어만 공부를 하려고 마음을 먹다 보면 애초에 공부가 나의 생활에 녹아들지가 않아서 뭔가 공부 모드로 생활 자체가 좀 되기가 어렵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렇게 좀 목표하는 과목에만 공부를 좀 이렇게 해야 되나 고민하시는 체대 입시생분들이 있다면 저는 좀 전과목을 공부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도 고삼 때는 어 국어 영어만 신경을 쓰다가 생각보다 공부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삼 때 공부를 저는 열심히 좀 못했던 것 같아요. 그게 되게 아쉽고, 운동은 되게 열심히 했었거든요. 운동은 제가 좋아하는 거 너무 재밌다 보니까 운동을 되게 열심히 했었고, 부산에서 이제 부산대 준비하는 분들끼리 이렇게 연합 테스트 같은 것도 체대 입시 학원에서 많이 치거든요. 그때 이제 막 일 등도 해보고, 그러니까 이제 막 이렇게 어깨 올라와가지고 아 나는 운동 잘하고 막 난 뭐 실기 잘하니까 나는 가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입시가 끝나고 계산해보니까 수능 두 문제 정도 차이의 점수로 이제 부산대학교를 떨어졌었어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재수를 하게 됐을 때는 저희 어머니는 똑같이 부산대를 준비해라고 말씀하셨어요. 너가 부산대를 목표로 하다가 떨어졌으니 부산대를 준비를 하고 국어 영어만 공부를 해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진짜 얼핏 보면은 조금 적은 과목 수의 과목만 신경을 써서 공부를 하는 게 더 유리해 보이지만 뭔가 저는 현역 때 그렇지 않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공부에 몰입을 많이 못하게 됐으니까. 그래서 그것도 그렇고 부산대 학교를 준비하다 떨어졌으니 더 좀 높은 대학을 가고 싶다, 혹은 서울권에 있는 대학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가지고 대학 입시를 안 알아봤어요. 전형을. 어떤 대학교 어떤 학과를 목표하는지를 안 알아봤어요. 그러니까 일부러 아무것도 안, 안 알아보고 어떤 학교 어떤 과가 어떤 과목을 평가하는지를 모르니까 이제 전과목을 그냥 공부하자라고 마음을 바꿨고, 그렇게 재수 때 전과목을 좀 열심히 공부를 하다 보니 오히려 마음이 더 편했어요. 그냥 그냥 다 하면 되잖아요. 그게 훨씬 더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또 다른 조언인데, 또 실기를 또 잘하는 친구분들이 공부를 또 많이 놓게 돼요. 이게 어떤 심리인지는 알아요. 실기를 잘하니까 뭔가 조금 공부 좀 덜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엄청 들거든요. 체대 입시를 하다 보면. 근데 뭐 너무 뻔한 이야기지만 공부랑 성적을 정말 다 같이 준비를 한다는 마음으로 해야 훨씬 더 목표하는 대학이나 과에 유리하게 준비할 수 있다고 많이 느꼈어요. 저는 재수를 해보면서. 그래서 이렇게 디엠으로 많이 물어봐 주시고 이렇게 하는데, 뭐 실기를 좀 더 해야 될까요? 공부를 좀 더 해야 될까요? 그런 것보다는 공부는 좀 전과목으로 하셨으면 좋겠고, 왜냐하면은 목표하는 과가 뭐 국어, 영어만 본다 혹은 뭐 수학 과학만 본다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어떻게 쳐서 점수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전과목을 어느 정도 다 놓지 말고 공부를 해놓고 또 다른 더 좋은 대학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또 다른 대학이 더 잘 맞아서 또 다른 대학을 칠 수도 있고 한 거니까 과목 수를 줄이는 거를 저는 제 생각이지만 저는 좀 비추천을 합니다. 이 말씀 드리고 싶었고, 두 번째는 이제 실기에 대해서 이제 고민하신 친구분들도 많더라고요. 어떻게 하면은 체대 입시 운동을 잘 준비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타고난 게 굉장히 크거든요. 저희가 바디빌딩도 타고난 게 되게 굉장히 크다고 말을 하지만 어, 체대 입시 종목 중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대표적으로 뭐 제자리 멀리뛰기, 윗몸일으키기, 뭐 턱걸이, 뭐, 뭐 던지기 종목, 뭐 왕복 달리기 종목, 뭐 체력을 요하는 종목 되게 다양한데 타고난 거 진짜 무시 못하거든요. 특히나 이제 십 대 때 체대 입시를 준비하는 거잖아요. 성장기에 있는 친구들이다 보니까 어, 좀 노력이나 그런 몸의 발전된 부분들보다는 그 나이 때는 좀 더 타고난 아이들이 좀 더 운동을 더 잘하는 것처럼 저는 많이 느꼈어요. 제 또래에서도 그랬고. 제가 엄청 유연한 편은 아닌데 엄청 유연한 친구들을 보면서 어, 정말 저거는 어떻게 따라잡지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고 그랬는데, 자 어쨌든 실기에 대해서 제가 조언드리고 싶은 부분은 타고난 능력치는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크게 발전시키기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정확한 자세, 스킬적인 부분들 이런 것들을 체대 입시 선생님이 이제 잘 봐주실 거고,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노력으로 정말 발전할 수 있는 종목들이 좀 정해져 있어요. 윗몸일으키기랑 턱걸이, 이거 두 개가 정말 노력에 비례해서 결과가 나오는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제 생각이지만. 그래서 턱걸이랑 윗몸일으키기는 많이 하는 친구가 잘 해요. 결국. 결국 그냥 많이 하는 사람이 점점 늘게 돼 있는 정직한 종목이라고 좀 생각을 해요. 어, 이런 자전구를 있죠. 이렇게 유연성 체크하는 거라든지 던지기 종목 이런 것도 막 근력 좋은 친구 있고 막 medicine ball 잘 던지는 친구 있고 막 그다음에 제자리 멀리뛰기도 유연성이 엄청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허리가 잘 접히고 막 이런 친구들이 잘 가고 이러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좋은 자세와 여러 가지 스킬적인 것들로 많이 개선시켜 나간다면 어, 윗몸일으키기랑 턱걸이는 매일 많이 할수록 정말 발전을 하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윗몸일으키기랑 턱걸이를 매일 남아서 어, 백 개면 백 개, 이백 개면 이백 개씩 하고 나가는 걸 추천드려요. 그러면은 점점 진짜 어, 체대입시 실기 종목에 대한 점수가 점점 좋아질 거예요. 네, 결론은 어, 체대입시 실기 종목을 어떻게 더 빨리 좋아질 수 있는지 잘 모르겠다면 매일 남아서 윗몸일으키기랑 턱걸이를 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유연성도 사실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저도 처음에 자전골 유연성 측정이 삼 센티미터가 나왔었는데 제가 제주까지 이제 다 끝났을 때 아마 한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까지 늘었거든요. 이제 매일 땀 흘리고 나서 쫙 찢어가지고 한 십 분 정도 이상 어, 찢고 가시면 유연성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리고 유연성이 좋아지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자리 멀리뛰기도 굉장히 많이 늘릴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제자리 멀리뛰기 종목이 여러 학교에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남아서 좀 더 하고 가시면은 확실히 좀 빠르게 더 좋아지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레이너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질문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저한테 디엠으로 이제 형 생각은 어떠냐, 꼭 체대를 가야 이제 트레이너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십 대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어, 당연히 체대를 가지 않아도 트레이너를 할 수 있다고는 생각을 해요. 근데 그거는 트레이너뿐만이 아니라 어떤 업종이든 꼭 그 전공의 대학을 나와야 어, 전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저는. 저도 뭐 프리랜서로 지금 모델을 하고 있는데 뭐 모델 학과를 나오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 전공의 학과를 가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당연히 이왕 꼭 트레이너가 목표라면, 그리고 체대 입시를 할까 말까 고민의 기로에 서 있다면 안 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어, 당연히 전공으로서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고, 어, 내가 따로 공부를 해서 극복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학교에서 관련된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더 집중도도 있을 것이고, 또 좋은 점은 이제 이십 대가 되면서 성인으로서의 첫 사회가 어떻게 보면 대학교잖아요. 그 공간에 체육과 관련된 학과에 진학을 하게 되면 운동과 관련된 업종으로 나아갈 목표를 가진 친구들이라든지 체육과 관련된 교수님이라든지 사람들이 굉장히 주변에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런 네트워크에 있어서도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고, 어, 발전하기 빠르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는 솔직히 말해서 꼭 체육 전공이 아니시고, 어, 체육대학을 나오신 게 아니시지만 트레이너를 잘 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멋진 선수가 되신 분들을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존경하고 멋있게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거는 누구나 그렇듯 다 개인 차이인 것 같아요. 개인 차이. 체대를 나오지 않고 비전공자이신데 전문성이 많이 떨어진다면은 당연히 좋은 시선으로 볼 수 없지만, 또 너무 잘하고 계신 분들은 저는 오히려 더 멋있거든요. 막 직장인이셨는데 회사원이었는데 그만두고 뭐 체육을 되게 전문성 있게 잘 하신다든지, 그건 더 멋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만큼 더 본인이 공부를 한 거고 어쨌든 갖추어 나가신 거기 때문에 저는 되게 멋있게 생각을 하는데, 뭐 고삼이시고 지금 입시에 대해서 트레이너가 목표인데 체육대학을 갈까 하고 고민을 하신다면 그런 분들에게는 당연히 가는 게 더 플러스 요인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체대 입시를 하다 보면 보통 교육과는 이제 임용을 치기 위한, 임용이 목표인 체육 선생님이 되기 위한 학과이기 때문에 체육 선생님이 되고 싶어서 체육교육과를 목표로 하시는 친구들이 있고, 어, 트레이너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체육의 다른 업종의 어, 목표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다른 체육 관련 학과로 진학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근데 저는 어, 체육교육과 사범대 전공을 하고 이제 트레이너를 한 케이스인데, 이런 케이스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체육교육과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해부학을 따로 알려주거나 생리학을 따로 알려주거나 운동역학을 따로 알려주지는 않거든요. 물론 학교마다 다르겠지만, 근데 그런 부분은 따로 공부를 하고 채워나가야 하는 부분이 있었지만, 그래도 뭐 교원 자격증이라든지 그 다음에 교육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저는 피티에 있어서 트레이너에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저는 임용보다는 트레이너 쪽을 선택을 한 케이스인데, 교원 자격증을 회원님들이 또 더 신뢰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기도 하고, 저도 교육학을 공부하거나 하면서 좀 더 이제 티칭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도움을 많이 받았고, 저는 또 정확히는 특수체육교육과라고 해서 이제 특수체육에 대한 이론도 많이 배웠고 체육교육에 대한 이론도 많이 배웠는데, 그런 것들이 결국은 정말 도움되는 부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너무 어, 난 트레이너기 때문에 뭐 이런 과를 가야 돼, 그렇다기보다 본인의 흥미와 적성에 맞게끔 체육대학을 진학을 하시면 음, 어떤 과에서든 뭐 트레이너를 비롯해서 본인이 목표하는 체육 관련 업종에 있어서 갈 길은 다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걱정은 너무 하지 마시고 준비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심지어는 이제 대학원으로도 이제 여러 가지 전공을 바꿀 수 있는 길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다 본인이 어 만들어가는 길에 따라서 다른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어떤 얼마나 뭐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디까지나 저의 생각이고, 제가 그래도 가까이서 경험을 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들이었고요. 이제 곧 수능도 이제 치러야 될 텐데 고삼 분들 되게 화이팅이고, 이제 고이, 고일 또 체육을 좋아하시는 고등학생이신 분들이 계시다면 잘 준비하셔서 목표하는 성과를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뭐 또 여러분들에게 어떤 좋은 정보를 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제가 또 잘 고민해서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